선풍기 먼지가 많이 끼었어. 좀 분해 좀 해서 세척 좀 해.
야, 내가 할게.
네가 어떻게 해? 남자가 해야지. 아빠 보고 하라 그래.
그 하기 싫어, 엄마. 어, 아빠는 음식물 쓰레기나 버리라고 해.
캔들 오면 전구가 나갔던데. 아빠한테 좀 교체 좀 해달라고 해.
뭐 이거 그냥 내가 할 수 있는데.
남자가 해야지 뭐 어떻게 네가 하니?
그냥 끼우기만 하면 돼. 아빠는 청소기나 돌려달라 그래.
성평등 언어사전.
외할머니, 여자 고등학교,
할머니. 고등학교.
분수의 분자,
윗속.
분수의 분모, 효자상품,
아랫속. 인기상품.
수유실, 젖병, 유모차, 맘카페,
아기쉼터. 수유병. 유아차. 유아카페.
양, 평,
성, 등, 성평등사회.
함께 만들어가요.
양성평등이요? 오늘부터 가정에서 엄마가 먼저 해요.